돌비는 이제 몰입형 사운드라고 하면 돌비 애트모스가 music이나 음악, 그리고 또 영화 이거를 통해서 계속 하다가 지금 이제 차량에서 어떻게 그런 차량 내 엔터테인먼트에 잘 적용되는지 오늘 좀 설명을 좀 자세히 드리고, 그리고 실제로 좀 차량들을 준비해서 직접 체험하시는 시간까지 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좀 보시고 자유롭게 좀 체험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돌비 애트모스는 2012년, 한 12년 전이죠. 몰입감 있는 엔터테인먼트를 경험하기 원하는 영화에 먼저 적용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홈 환경에, 그리고 모바일 환경, 그리고 자동차까지 이렇게 확대 적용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돌비 애트모스는 3차원 입체 음향 기술로 오브젝트 기반 오디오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디오 기술은 크게 현실감 있는 경험을 하고 싶은 고객의 욕구에 의해서 발전이 되어 왔거든요. 처음에는 모노에서 스테레오로, 그리고 스테레오에서 서라운드 기술로 발전이 해왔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기술들의 한계는 2차원 평면 공간에 스피커 개수들을 늘려가는 형태였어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은 소리를 내는 물체가 움직이죠. 그래서 자동차가 지나가거나 비행기가 날아가거나 폭포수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거나 바람이 불거나 소리를 내는 발자국 소리를 내는 사람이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현실감 있는 오디오를 만들기 위해서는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소리를 움직이는 물체로 만들면 됩니다. 그게 애트모스 기술이 혁신한 기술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 소리를 디자인하는 크리에이터들이 저 화면에서 소리를 배치합니다. 최대 128개까지의 소리를 오브젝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오브젝트는 기타 소리가 될 수도 있고요, 보이스가 될 수도 있고 바람 소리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오브젝트로 나눠지는 거고요. 오른쪽 화면에 3차원 입체 공간에 중간에 사람 모습 있잖아요. 그게 중간이 청점이 됩니다. 그 청점을 기준으로 3차원 입체 공간에 소리를 내는 오브젝트를 소리를 물체화시켜서 매칭을 합니다. 그리고 화면에 맞춰서 그 소리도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이 있으면 영화를 볼 때 비행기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이동을 할 때 소리가 청점을 기준으로 이동하게 되는 표현이 가능한 거죠. 두 번째로 애트모스는 기존의 서라운드까지는 스피커 개수와 채널 개수를 늘려가는 경쟁이었다면 애트모스는 이제 더 이상 채널이나 스피커 개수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애트모스는 홈 디바이스 그리고 모바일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채널, 두 개의 스피커면 이 128개 오브젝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의 경우는 4개의 채널에 4개 스피커부터 애트모스 경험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이런 획기적인 3차원 입체 공간 음향 기술을 통해서 사람들은 훨씬 더 몰입감 있고 뚜렷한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애트모스를 고객분들이 경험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충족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는 컨텐츠가 돌비 애트모스로 믹싱이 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스트리밍 서비스, 넷플릭스, 멜론, 지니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들이 애트모스를 서비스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TV, 자동차 등 device가 애트모스를 decoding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좀 불편한 점도 있지만 가장 좋은 장점은 창작자의 의도 그대로 소비자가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창작자가 이렇게 듣기를 원하는 대로 믹싱한 대로 자동차에서 바로 들으실 수 있는 거죠. 돌비는 가장 잘하는 게 이 세 가지 분야를 동시에 잘합니다. 먼저 device, 컨텐츠 쪽으로 보시면 저희 애트모스로 처음에 애트모스가 영화 쪽으로 먼저 들어왔는데요. 애트모스의 영화와 TV 에피소드를 한 10,000여 개가 이미 애트모스로 믹싱되어져 있고요. 최근에 나오는 블록버스터 영화는 거의 다 애트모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애트모스 경험을 원하는 컨텐츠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트모스는 라이브 스포츠, 게임, music, 팟캐스트까지 확대 적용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미국의 4대 스포츠가 다 돌비 애트모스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music 쪽은 굉장히 큰 발전이 있었는데요. 3년 전부터 저희가 music 쪽에 애트모스를 적용하기 시작했는데 창작자들이 본인의 의도를 애트모스를 통해서 더 잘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글로벌 top 100 아티스트 중에 92%의 뮤지션들이 돌비 애트모스로 음반을 발매를 했습니다. 올해 초에 그래미 nomination을, 그래미상 award를 보시면요. 글로벌에서 올해 레코드, 올해 앨범, 올해 노래, 올해 new artist 전체 nomination이 다 돌비 애트모스 음반입니다. 그래서 인지하고 계셨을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지만 음악은 이제 돌비 애트모스인 음악이냐 아니냐의 음악으로 이제 나눠져 있고요. 향후에는 이제 모든 음악들은 애트모스로 갈 것이다. 저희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Device 쪽을 보시면 2012년도에 애트모스가 도입된 이후로 전 세계 25억 개의 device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전 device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애플폰이나 삼성폰을 보시면 전 폰들이 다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ome device, soundbar, PC 이런 것들을 넘어서 자동차 쪽에까지 돌비 애트모스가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2012년도에 북미의 루시드 자동차부터 돌비 애트모스를 차량에 적용하기 시작했고요. 지난 2년 동안 굉장히 빠른 글로벌 차량 OEM들이 돌비 애트모스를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20여 개의 글로벌 차량 OEM이 돌비 애트모스를 적용했고요. 올해 제네시스에서 돌비 애트모스 적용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올해 나온 G90, G80, GV80, GV80 쿠페, GV70, 가장 최근에 나온 G80 EV까지 제네시스는 전 모델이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합니다. 제네시스 차량에서 돌비 애트모스를 경험할 수 있는 앱은 4가지가 현재 있고요. 멜론, 지니, 그리고 OTT로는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에서 애트모스 뮤직과 애트모스 영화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는 제네시스에서 전 세계 최초로 돌비 애트모스를 영상을 차량에서 경험하실 수 있는 앱이 되겠습니다. 차량에서 어떻게 애트모스를 경험하고 있는지 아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오른쪽 아래 보시면 돌비 애트모스 로고가 화면에 있으면 스테레오가 아니라 돌비 애트모스 뮤직을 듣고 계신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데모를 통해서 보실 텐데요. 돌비 애트모스, 차량용 돌비 애트모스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오디오 경험입니다. 차량 엔터테인먼트의 미래이고요. 저희가 생각할 때 앞으로 차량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차량과 지원하지 않는 차량으로 나눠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량에서 돌비 애트모스 뮤직과 영화를 보시게 되면 더 섬세하고 풍성한 오디오 경험이 가능하고요. 몰입감과 공간감이 더 있기 때문에 아티스트와 더 가깝게 연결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애트모스 뮤직으로 아티스트가 믹싱을 했기 때문에 애트모스가 지원되는 차량에서 그 음악을 들을 때 아티스트의 의도 그대로 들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는 마치겠고요. 마케팅 조철웅 이사님께서 나오셔서 음악 감상 및 차량 내 엔터테인먼트 소비 트렌드에 대해서 발표하시겠습니다.
이제 돌비 애트모스가 얼마나 지금 이제 music momentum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확산되고 있는지, 차량에 더 확산돼서 적용되고 있는지 설명을 좀 드렸는데, 과연 그럼 소비자들은 어떤 니즈가 있으시고 그런 것들을 돌비를 어떻게 인지하고 계신지 저희가 최근 9월에 open survey와 함께 총 2,000명 대상으로 지금 조사를 했고요. 실제로 저희 한국에 계신 고객분들은 굉장히 많이 음악을 듣고 있다. 그래서 사실 10명 중 6명 이상은 매일 음악을 듣는다라고 답변을 해주셨고, 음악 감상 장소가 차량으로 이동할 때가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75%였고요. 집에서 걸어 다닐 때 또는 대중교통. 그래서 확실히 차량으로 이동할 때 이게 음악을 듣는 상황이 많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실제로 그럼 어떤 기기를 통해서 일반적인 음악을 듣고 계신지는 여러분도 기자님들도 좀 예상하시는 바와 같이 스마트폰 굉장히 가장 높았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 이어폰을 통해서, 그리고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서비스를 한다는 거의 80%에 육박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희 조사를 해보니까 응답자분들께서 음악을 감상할 때 음원의 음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답변을 해주셨고요. 거의 79%. 그리고 이제 저희가 돌비 애트모스 음악, 돌비 애트모스 뮤직에 대한 설명을 드렸을 때 돌비 애트모스 뮤직이 일반 음원보다 프리미엄하다라고 하신 답변이 거의 80%에 육박했습니다. 근데 저희 고객분들 중에 애트모스를 실제로 처음 해보시고 경험해보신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어떤 점이 가장 다르게 느껴졌냐라고 했을 때 공간감을 느낄 수 있었다, 입체적이다, 또는 음향이 풍부하다, 깊이감이 있었다, 음색이 선명하다 라고 하는, 아까 저희 김효철 이사가 설명한 그런 이제 선명함, 그 다음에 깊이감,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실질적으로 공간감까지 고객들이 경험할 수 있었다고 말씀 주셨고, 75% 이상의 고객이 돌비 애트모스 적용 음원이 일반 음원과 차이가 있다고 응답하셨습니다. 이게 돌비 애트모스 좀 이따가 이제 직접 청음을 차량 내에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 굉장히 오랫동안 했던 이제 무손실 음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저 같은 막귀는 사실 차이를 좀 알기가 좀 어려웠었는데, 실제로 돌비 애트모스 음원은 아까 창작 과정부터 이렇게 굉장히 도구가 다르기 때문에 확실히 다르다라는 걸 느낄 수 있다는 것도 저희 응답자들을 통해서 알 수 있었고요. 이건 좀 재밌게 저희가 본 건데, 어떤 장르의 음악을 돌비 애트모스로 좀 듣고 싶은지 여쭤봤더니 K-팝이 46%, 그리고 클래식이 44% 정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차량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차량, 아까 말씀드렸던 차량을 이제 3년 이내 구매하셨던 고객들한테 여쭤보니까 5명 정도는 매일 차량에서 음악을 듣는다라고 회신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한 62%의 응답자가 차량을 구매할 때 그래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고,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수치로 차량 내 오디오 성능이랑 사운드 시스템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해주신 답변이 65%에 이르렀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적용을 한 거를 조금 여쭤봤을 때는 그 중에서는 가장 이제 중복응답이라서 숫자가 좀 높긴 한데 음악을 듣겠다라고 들었다라고 하는 게 83%로 가장 높았고, 생각보다 영화나 드라마도 높은 수치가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결국은 차량의 캐빈 안에서 그런 엔터테인먼트를 몰입형 사운드로 느끼고자 하는, 이제 단지 뮤직이 아니라 그런 이제 영화나 OTT 컨텐츠에 대해서도 니즈가 계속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돌비 애트모스가 적용된 차량에 대해서는 그 차량이 프리미엄하다라고 생각된다라고 하시는 인식이 83.4%의 응답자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고객들이 돌비 애트모스를 경험하는 것과 돌비 애트모스에 대한 인지도 굉장히 프리미엄하고 그런 이제 좀 몰입형 사운드에 대한 그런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기회가 있다고 좀 보이고요. 앞으로 돌비는 지속적으로 창작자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형태로 그런 컨텐츠를 만드시고 그들을 좋아하는 팬분들이 가장 창작자가 의도한 대로 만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프리미엄한 엔터테인먼트 컨텐츠를 계속 만들고 확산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하만 코리아의 문소연 총괄 디렉터님께서 하만에 대한 내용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하만 코리아에서 AAC 팀을 총괄하고 있고, 저희 AAC 팀은 이 현대자동차 특히 이제 제네시스 시스템의 사운드 디자인과 그리고 최종적인 이제 양산 전에 사운드 튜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온 이유는 저희 좀 전에 이제 먼저 발표해 주셨던 내용 중에 이 돌비 애트모스가 현재 이제 제네시스 차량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제네시스 차량에는 뱅앤올룹슨 시스템이 하만에서 제공하는 제네시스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돌비와 하만이 어떻게 협업을 해서 제네시스 시스템에 장착이 되어 있는 뱅앤올룹슨 시스템을 통해서 돌비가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를 기술적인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리고자 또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돌비가 어떻게 뱅앤올룹슨의 시스템에 적용이 되는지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뱅앤올룹슨의 본사의 제프 마틴이라는 그 Tonmeister가 있는데, 제프 마틴이 뱅앤올룹슨의 철학을 얘기할 때 이렇게 간단한 문구로 설명을 보통 많이 합니다. 이제 사운드가 클리어해야 되고 내추럴 그리고 precise 해야 된다. 그리고 한마디로 말해서 inspiring 되는 사운드가 구현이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말이 좀 어렵죠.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이게 어떤 얘기냐 하고 좀 약간 풀어서 설명을 한다고 하면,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현장에서 연주하고 있는 그 현장의 그 사운드가 실질적으로 뱅 앤 올룹슨 시스템을 통해서 있는 그대로 구현이 돼야 된다. 왜곡 없이 그대로 구현이 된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뱅 앤 올룹슨의 철학입니다. 그래서 차량 안에서도 음악을 들을 때 그 뱅 앤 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서 음악을 들을 때 마치 공연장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그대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철학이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뱅 앤 올룹슨 시스템의 철학은 좋은 소리를 나 혼자만 듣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과 같이, 그러니까 내 친구나 가족과 함께 좋은 소리를 공유한다라는 것이 두 번째 중요한 뱅 앤 올룹슨의 철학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동차 안에서도 그게 뱅 앤 올룹슨 시스템을 통해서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게 스테이지라고 하는, 죄송합니다. 이 스테이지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음장감, 그러니까 사운드가 펼쳐져 있는 그 현상을 이야기를 하는데, 운전석뿐만이 아니라 그 옆에 조수석이나 그리고 뒷좌석의 각 좌석에도 모두 좋은 사운드가 동일하게 같이 공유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철학입니다. 그래서 이 뱅 앤 올룹슨 시스템을 통해서 돌비 애트모스를 구현할 때 또 돌비 시스템의 어떤 그 고유한 철학을 유지를 하면서도 또 뱅 앤 올룹슨의 철학을 같이 이제 녹여 들어가기 위해서 저희가 같이 많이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피라미드는 저희가 뱅 앤 올룹슨의 사운드 philosophy를 얘기할 때 많이 사용하는 피라미드인데요. 밑에 있는 하단의 가장 아래에 있는 부분이 가장 저희가 우선순위로 생각하는 부분이고, 그렇다고 뭐 꼭대기에 있는 이 부분이 뭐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가장 먼저 priority를 이제 그 우선순위를 어디에 먼저 두느냐라고 얘기를 할 때 가장 1순위는 있는 그 음원 현재 공연 현장에서의 그 사운드를 그대로 구현하는 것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철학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모든 사운드를 모든 좌석에서 동일하게 동일한 음질을 구현을 하는 것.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순위로 envelopment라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서라운드 느낌을 구현하고, 그 다음에 distortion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 출력이 높아야 되고, 이런 순위로 저희가 뱅 앤 올룹슨의 철학을 보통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철학을 바탕으로 뱅 앤 올룹슨 시스템이 이제 제네시스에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를 잠깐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요 사진이 이제 이 사진은 지금 G80을 사례로 이제 저희가 좀 설명을 디테일하게 드리려고 하는데요. G80에 구현된 그런 사진입니다. 그래서 뱅 앤 올룹슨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그 하드웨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베오소닉이나 서라운드라는 추가적인 사운드 feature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특히 이제 class D 앰프가 트렁크에 장착이 돼서 고출력의 사운드를 구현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G80도 그렇고 GV80도 마찬가지지만 그 서브우퍼가 보통은 트렁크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 GV80이나 G80 같은 경우에는 좌석, 그러니까 front 시트 두 좌석에 이제 시트에 서브우퍼가 두 개가 이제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몸으로, 귀로뿐만이 아니라 몸으로 그 서브우퍼의 어떤 깊은 베이스의 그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케이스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뱅 앤 올룹슨 시스템의 특징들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뭐 precision한 사운드를 모든 좌석에 구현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아티스트의 그 의도가 그대로 반영이 돼야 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여기 추가적으로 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앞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스피커의 위치라든지 뭐 앰프에 대한 사양을 잠깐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설명드리면, 저희가 보통 가정용 홈 오디오에서도 뭐 2way, 3way 이렇게 보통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뱅 앤 올룹슨 시스템이 이제 G80에 장착이 된 뱅 앤 올룹슨 시스템도 3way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front에 1, 2, 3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제 front에 tweeter, mid-range, 그리고 tweeter mid-range, 그리고 우퍼 이렇게 3way 시스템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rear 시트도 이제 tweeter, mid-range, woofer 이렇게 3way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브우퍼가 트렁크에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 이제 시트 바닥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몸으로 서브우퍼의 그 느낌을 직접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센터 스피커의 이제 대시보드 중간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고급 사양에 적용이 되는 two-way 시스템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weeter하고 mid-range 이렇게 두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서라운드 스피커가 뒤에 deck 위에 이렇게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 이제 출력이 높은 이제 class D 앰프가 트렁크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 모든 스피커들을 이제 같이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도를 잠깐 이렇게 설명드렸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돌비가 G80에 어떻게 이제 구현이 되는지 그 개념도를 여기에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그래서 돌비 애트모스는 현재 자동차에서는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로 구현이 됩니다. 이제 소스를 통해서 돌비 애트모스가 스트리밍 그 소스가 돌비 애트모스 시그널이 이제 저희 뱅 올룹슨 앰프로 들어오게 되고, 그 앰프가 여러 가지 뭐 processing을 거쳐서 이 각 그 차 안에서 이제 돌비 애트모스가 최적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돌비 애트모스에 대해 설명하실 때 아티스트의 의도가 그대로 반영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희도 이 여기 뱅 올룹슨 시스템에서 그 의도를 충분하게 구현하기 위해 여기 지금 동그라미로 표현된 악기들은 이제 임의로 표시를 한 거고, 꼭 이 위치가 그 음상이 정확한 위치는 이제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그 악기의 그 형태를 이렇게 임의로 배치를 한 거고, 이 위치는 아티스트의 의도에 의해서 돌비 애트모스가 처음에 음원이 제작이 될 때 아티스트가 그 포지션을 어디에 이제 놓기를 의도를 했는지에 따라서 이제 포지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포지션은 저희 앰프에서 이제 돌비 애트모스 그를 최적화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구현이 되게 되고요. 이게 말로는 쉽지만 이게 사실은 간단한 그 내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음상이 맺히는 위치가 이제 뭐 스피커가 있는 경우도 있고 스피커가 없는 케이스도 있지만, 돌비의 시스템 자체가 스피커 개수나 스피커 위치에 상관없이 악기가 아티스트가 원하는 그 의도됐던 대로 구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작업을 할 때 물론 뭐 저희 하만 엔지니어도 저희 시스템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가지고 있지만 또 돌비에 대한 또 이해도 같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돌비 담당자들과 하만과의 수많은 의논과 협력을 거쳐서 이렇게 구현이 됐다라고 간단하게 일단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자동차 안에서 돌비가 구현되는 개념도를 이렇게 표현을 한 건데요. 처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뱅 앤 올룹슨의 철학 자체가 모든 좌석에서 동일한 음질을 같이 share하는 그런 철학입니다. 그래서 어떤 운전자만을 위한 사운드라든지 아니면 뒤에 있는 VIP석만을 위한 그런 사운드가 아니라 모든 좌석에 동일한 돌비 애트모스의 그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또 돌비 애트모스뿐만이 아니라 저희 뱅 앤 올룹슨 시스템의 철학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운전자나 조수석 그리고 각 좌석에 LCR 포지션이 이렇게 정면에 맺히도록 그렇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뭐 음상이 프론트 음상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그 서라운드라든지 height, 그러니까 천장이 이제 있는 그래서 위에서 나오는 그런 효과들도 각 좌석에 최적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간단하게 이렇게 뭐 개념도를 설명드리지만 이 내용도 저와 저희 하만과 또 돌비 그리고 또 자동차 담당자들과의 수많은 이제 노력을 거쳐서 협력을 거쳐서 이렇게 구현이 됐다고 말씀을 감히 이제 드릴 수가 있습니다.